질투하는거야?
질투하는거야? 질투하는거야? 질투하는거야?
정말 관심 없거든요.
정말 관심 없거든요. 정말 관심 없거든요. 정말 관심 없거든요.
생각해 볼게요.
생각해 볼게요. 생각해 볼게요. 생각해 볼게요.
다시 읽어봐.
다시 읽어봐. 다시 읽어봐. 다시 읽어봐.
아니, 뭐, 스토커야?
아니, 뭐 스토커야? 아니, 뭐 스토커야? 아니, 뭐 스토커야?
게임 끝.
게임 끝. 게임 끝. 게임 끝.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원래 하던 대로 해.
원래 하던 대로 해. 원래 하던 대로 해. 원래 하던 대로 해.
활짝 웃어봐요.
활짝 웃어봐요. 활짝 웃어봐요. 활짝 웃어봐요.
됐어, 안 해.
됐어. 안 해. 됐어. 안 해. 됐어. 안 해.